저는 이번 총선의 큰 시대 정신 중에 하나가 소위 말하는 운동권 특권 세력의 청산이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민주화 운동한 분들을 마음 깊이 존경합니다. 그분들의 그 당시의 헌신과 희생을 생각하면 저는 그분들에 대한 고마움이 대단히 크다는 점을 말씀드립니다. 그렇지만 민주화 운동은 우리 모든 국민들의 공입니다. 넥타이 부대의 공이고, 그리고 그때 정말 사랑도 명예도 이름도 남김없이 헌신했던 분들이 과연 임종석 같은 분들처럼 몇십 년 내내 기득권으로 정치하고 있습니까? 고인물로 남아서 새로운 세력의 정치 세력을 막고 있습니까? 그렇지 않지 않습니까? 그리고 그분들 중에 상당 부분은 당시에, 지금은 말은 조심하지만 저는 말씀드리겠습니다. 종북 성향으로 운동하셨던 분들입니다. 그리고 그분들에 대해서 임종석 의원께서 저한테 동시대에 있었던 학생들에게 미안함을 가져야 된다 이런 얘기했던데요. 저는 92학번이거든요. 제가 특별히 누구에게 미안함을 가져야 될 이유는 없어요. 우리 세대가. 저는 80년 광주항쟁 당시에 유치원을 다녔습니다. 그럼 누구에게 미안해야 한다는 말입니까? 우리의 세대들이 또 열심히 살아왔고 그런 식으로 도덕적인 훈계를 들을 이유는 없습니다. 저는 이번 총선에서 국민들께서 이렇게 꽉꽉 막고 있는 운동권 특권 세력, 그 사람들은 지금 민주당 내에는 70명 있다 그럽니까? 80명 있다 그러는 거예요. 그러죠? 정말 끼리끼리 다 아는 사람들 아닙니까? 정말 한 줌 아닙니까? 정말 민주화 운동을 했던 사람들의 주류와 정말 헌신했던 사람들이 정말 다 여기 와 있는 겁니까? 그렇지 않지 않습니까? 저는 그런 부분에서 임종석 의원이 물론 이제 총선 때문에 약간 어그로를 끌려고 하신 말씀은 되겠지만 저에게 동시대 주변의 분들에게 미안해야 한다는 말을 듣고 약간 의아했다는 말씀을 드립니다.